자, 우리 오리엔탈 정공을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 오리엔탈 정공의 변동성이 위아래로 굉장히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말씀드리려고 해요. 오늘 좀만 집중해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아요. 누군가가 돈을 요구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오리엔탈 정공의 변동성이 위아래로 진짜 심해졌습니다. 현재는 급등 이후에 약간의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핵심이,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내용이 바로 이 눌림목이 진짜 좋은 찬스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들 시장 상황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미국 시장도 금리 인하 관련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국내 시장도 현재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호재가 또 한 번 있죠. 시장 상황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그 와중에 끊이지 않고 들려오고 있는 게 바로 조선업 쪽 호재잖아요. 시장 상황이 좋은데 이 테마 내에서도 호재가 나온다. 다시 한번 수급받으면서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겠죠. 기존에는 뭐 한화오션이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이 대형주가 수급을 많이 가져갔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여러분들 오리엔탈정공 같은 중소형 우량주 위주로 상당히 많은 매수세가 몰려오고 있다. 앞으로도 많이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 자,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는 게다가 여러분들 뭐예요? 실적이 그냥 테마 내에 있는 게 아니라 실적 자체가 뒷받침이 되는 기업이잖아요. 이번에 미국의 마스카 프로젝트 특수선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엘엔지 운반선으로 실적 자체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전망이 보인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분기, 다음 분기 고려를 하면서 실적 발표 시즌에 다시 한번 좋은 결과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오리엔탈정공 제가 언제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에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월 이십육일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오천삼백 원 이하 적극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자, 오천삼백 원이 언제예요? 오천삼백 원이면 이때 이 조선업 테마에서 하락이 나올 때쯤에 제가 계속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이 이번에 수익 진짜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제가 이번에도 알려드릴 거예요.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오리엔탈 정공이니까 그냥 오리 오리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리엔탈 정공이니까 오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노하우죠. 노하우랑 시크릿 비밀 종목입니다. 비밀 종목은 하루 평균 둘에서 세 종목, 진짜 많을 때는 네다섯 종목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게 하루 두 종목으로 우리가 삼십오 퍼센트 넘게 큰 수익이 났었거든요. 자, 이날 제가 어떠한 종목 어떻게 드렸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날 여러분들에게 청담 글로벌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제가 장 전부터 말씀드렸는데 장 시작하고 나서 바로 급등 나왔죠. 그래서 구천구백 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종목 교체하겠다 매도 사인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청담 글로벌 구천구백 원 달성하고 하락 나왔죠. 우리는 고점 부근에서 매도 잘하고 빠져나왔었고, 자, 그리고 또 어떤 거 같은 날 드렸었던 우리 나우로보틱스도 급등 적중하고 만 팔천팔백오십 원 전후 전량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나우로보틱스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나우로보틱스는 만 구천백이십 원까지 올라갔어요. 우린 안전하게 여기 만 팔천팔백오십 원 구간 매도 잘하고 빠져나왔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제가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도 당연히 손실을 볼 때가 있어요. 하지만 최대한 안전, 안전하게 하고 있으니까 수익은 최대한 길게, 손실은 짧게 짧게 이제 잘라가면서 열심히 쌓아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올라왔던 뉴스랑 한번 정보 말씀드려볼게요. 자, 오리엔탈정공 엘엔지 운반선 수주 확대 매출 급증, 마스가 수혜 본격화 시작된다. 뉴스가 올라왔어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엘엔지 운반선 수주 확대로 인해서 실적 개선이 진짜 빠르게 되고 있는 상황이다. 실제로 실적이 여러분들 기대감뿐만 아니라 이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리엔트 정공의 이 deckhouse 핵심입니다. deckhouse가 상부 구조물이라고 하는데 deckhouse 쪽 매출이 진짜 크게 증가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아직 매출이 제대로 상승 시작도 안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미 해군 엠알오 유지보수 첫 실수주를 대한민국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받아갔잖아요. 대형사와 대한민국의 대형사와 미국의 파트너십 업무 협약이 이미 체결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훨씬 더 많은 수주 물량이 한국으로 들어올 것이다. 그렇게 되면요, 군수와 특수선 시장이 커질수록 갑판 크레인, 데크 모듈, 특화 장비, 공급사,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당연히 여러분들 수급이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시장 규모가 지금 현 이십조 원 정도가 된다라고 해요. 매출만 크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deckhouse나 뭐 대형 크레인 작업 같은 경우에는 수량이 많아질수록 어때요? 공정 효율이 크게 개선이 되거든요. 그래서 추가 물량 자체가 곧 마진의 상승으로 이어진다. 영업이익 자체도 크게 올라올 전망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 제대로 좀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오리엔탈 정공이니까 그냥 편하게 오리 오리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오리엔탈 정공이니까 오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제가 또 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게 바로 노하우죠. 그리고 시크릿 비밀 종목 매일 드립니다. 시크릿 비밀 종목은 하루 평균 둘에서 세 개, 진짜 많을 때는 네다섯 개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크게 수익 났었던 게 하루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가 넘게 나온 날이 있었는데 아까도 보여드렸죠? 어떠한 종목 어떻게 나왔는지 여러분들. 자, 제가 나우로보틱스 추천드리고 바로 급등 적중 나오면서 우리는 만 팔천팔백오십 원 전후 전량 매도 고점 매도 잘하고 이렇게 빠져나왔었고요. 자, 그리고 같은 날 드렸던 다른 종목도 어떤 거? 우리 청담글로벌도 바로 급등 나오면서 우리는 구천구백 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종목 교체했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들을 매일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